아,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카운터 아니야 이거? 몸으로 그냥 다 막아도 라인전
문도 생각한다. 그럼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반반 칠 수 있는 게? 근데 CS 결국에 다 막을 수 있는 건 또 아니라 라인 저렇게 만들어야 되는 것도 있고. 후반 가면 내가 이득이긴 해서
문도 패션 조언도 해준다.
무난하게.
나이 따라 분위기 달라진다.
뭔가 어떻게 보면 카운터 같은데 어떻게 보면 또 그냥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문도 휴가 줄여서 동기부여한다. 문도 복장자유 금요일 또 까먹었다. 문도 사냥가다.
참 진짜 사기긴 해. <laughs> 이렇게 템 사와도 그냥 재교환 할 생각조차 안 드는 게,
문도 인사팀의 유일한 친구다.
갱을 와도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는 보장이 없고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, 큰일이네.
문도 원하는 거 다 갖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.
문도 한다. 문도 부르지 마. 떠넘기고 점심 먹으러 튈 거다.
<laughs>
문도 너무 착해서 스톡옵션으로 월급 준다.
초반에 손해본 게 확실히 좀 너무 큰 것 같긴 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차액은 나누는 거 아니다. 나누는 건 머리다.
그냥 돈이 아까 딱 1200원 있어가지고 이거 찍었지?
부동산 대란!
900원짜리 거인의 허리띠 하면 300원이 남으니까 그걸로 그냥 재생 찍거나
문도 데드라인 좋아한다.
이거 3개 찍거나 느낌인데,
전부 끝장낼 수 있다.
재생 찍어도 되기는 해. 근데 결국 이거에다가 그냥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쇼핑할 때 가격표 안 본다. 문도 부자다.
큰일이네.
길쭉짜장!
적이 학살
풀템전 하면은
먹여 살린다.
해볼만 하지 문도가 결국. 근데 피오라가 유리하긴 해 결국. 문도가 이기려면은 그냥 벽에 붙어가지고 한번 잘 흔들어야 되는데 결국에 W랑 공을. 그것조차도 풀템이면 결국에 딜에 뚫릴 수도 있어서 표식 한두 개 찔리다가.
엄청 많다. 사장, CEO 다 한다.
근데 한 2, 3코어 때는 오히려 그냥 문도가 이기지 않나? 이 느낌이기도 하고. 그 후반에 근데 솔직히 힘들 것 같긴 해. <laughs> 요즘 top 진짜 게임이 이렇다.
문도 숨바꼭질 잘한다. 국세청이랑 맨날 한다.
제압되었습니다.
블루팀 걸리면 힘든 거 그냥 기도하고, 레드팀 걸리면